치킨은 날개부터 먹어주세요. 날개요. 근데 치킨 먹을 때는 개한테 주지 마요, 제발. 왜? 이거 간 안 된 건데, 이거. 이게 오븐에 빠진다라고. 이미 맛들렸어. 이게 오븐에 빠진 닭이라고. 천천히 좀 먹을게요. 그 뭐야, 오븐에 딱 구운 닭이에요. 윙크가 드디어 왔습니다, 여러분. 아까 동영님 안녕하세요. 근데 내가 날개 먹던 거 있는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나에게, 나에게 한 번에 먹는 방법. 뼈 두 개를 이렇게 잡고, 짠! 오! 성공! 근데 안 돼, 뼈는 안 돼, 그냥. 방금 뭐 있지? 방금 뭐 있었죠, 여러분? 강아지 줄 때 살코기만 주죠. 껍데기 내가 먹어. 나 껍데기 다 좋아해, 그리고. 가만히 있으면은 낑낑거려요. 안 주면. 어, 껍데기가 맛있어. 역시, 닭은 껍데기지. <laughs> 아닌 겁니까, 여러분? 여기 살코기인데, 이거 완전 개, 개 뻑뻑이다. 뻑뻑 중에 제일 뻑뻑하다는, 이거 먹어? 와, 액정 핥고 싶다. <laughs> 근데 이런 거 먹을 때 무는 맛없는 것 같아. 아니, 줘도 된다니까. 뭐, 강아지들은 뭐 사료만 먹고 사나요, 그러면? 그게 더 스트레스 받아서 빨리 죽겠다. 강아지 뭐, 그런 거 먹어, 그렇게 안, 안 먹고, 안 먹고 사는 강아지, 치킨도 안, 닭, 닭도 안 먹는 강아지 어디 있어요? 모기 대체약이요? 그, 모기 이제 근데 거의 안 나올 때 아닌가요?
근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이거 봐봐. 간 하나도 안 된 거예요, 이거 안에. 오븐에다 그냥 구운 닭이야. 저도 사람 음식 많이 줘요. 열다섯 살. 그래. 강아지들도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사람 아무리 건강관리해도 암 걸릴 사람은 걸리고, 담배 아무리 술 담배 해도 안 걸릴 사람은 안 걸립니다. 병. 확률이 변하는 것 뿐이지 뭐. 쥐약부련당 저 새끼 뭐야 저 새끼야. 근데 제일 맛없어요 살이. 뻑뻑살. 이거는 진짜 간 하나도 안 해서. 어우, 뚜루룰루님 감사합니다. 이건 칠리소스. <laughs> 저 뻑뻑살 좋아해요. 뻑뻑살 좋아하면은 저랑 천생연분이, 천생, 천생연분이네요. 왜냐, 삐니님이 뻑뻑살 먹고 내가 다리랑 날개 먹을게요. <laughs> 닭다리, 제가 닭다리 두 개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귀마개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 뻑뻑살 좋아하는 사람 회 못 먹던데. 무슨, 아유, 뚜루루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그런 과찬을. 제가 또, 야, 나에게 하나 더 해봐야겠다. 나에게 한 번에 먹기. <laughs> 나에게 한 번에 먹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이 두 개를 잡고, 어, 양, 하나가 약간 나오긴 했지만, 문 좀 닫고 올게요, 여러분. 잠깐만. 근데 난 날개 여기도 먹는데, 왜 안 먹는 사람도 있더라? 아, 누나가, 누나 방송, 누나도 방송하거든요? 이 살이 진짜 맛있어. 이거 아시는 분, 여러분, 이 살. 여기 뼈 있고, 되게 부드러운 살.
저거 싫음. 어? 기름기 많은 거 싫어하시는구나. 기름에, 기름 맛으로 먹는 건데. 근데 누나 방송이에요. 예, 약간. 제가 근데 밥을 먹고 왔어요. 그러니까요. 저도 먹고, 먹은 지 얼마 안 돼서. 이제, 제일 맛있는 우리 다리님. 천천히 먹을래, 근데. 내가 다 못 먹어. <laughs> 다리도 여러분 한 번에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한번 해볼까, 도전? 저 근데 저 진짜 다, 저랑 누나랑 둘이서도 치킨 한 마리 못 먹어요. 누나가 잘 못 먹어서. 다리 어딨어? 자, 한번 다리 한, 한 번에 먹는 방법 도전해보겠습니다. 예, 일단 여기 잘라야 돼요. 여기 자르고 갑니다, 여러분.
음! 거의 성공. 뒤에 약간 남겼지만 거의 성공했어요. 뻑뻑해. 무, 무 먹고, 어, 무. 무가 있는데, 아. 음. 콜라 좀 드세요. 콜라 좀 갖고 올까요? 어! 숨어있던, 음, 누나, 누나가, 누나가 콜라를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왜 주죠? 어, 근데 콜라 한 잔만 먹으면 너무 배불러. 뻑뻑이들은 남겨두고, 맛있는 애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윙크 먹고 싶어? 기다려. 형 먹고 줄게. 오빠닭은 요거닭이 최고입니다. 요거닭은 뭐야? 오늘 윙크랑 밖에 나갔는데, 나, 나, 점심에, 점심에 아니고 나 세 시쯤? 윙크가 아파트, 아파트 단지 입구, 입구가 있거든요? 사람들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는? 거기다, 거기를 지나갔는데 갑자기 거기 멈추더니 변을 봤습니다. 바로 보지도 않아요, 강아지들. 간 엄청 보고. 그래갖고, 거기 사람들 지나가면서 날 다 쳐다봤어.
안 궁금해요. <laughs> 먹으면서 변, 변 얘기죠. 근데 뭐 어차피 상관없어요. 지훈아 먹어. 아니, 휴, 휴지, 그, 요즘에는 좋은 거 있어요, 여러분. 다이소에서 좋은 거 팝니다. 입 다물고 먹어라. 입 다물고 어떻게 먹어? 입 다물고 먹어볼까? 입을 다물고 먹을 수 없어요. 입을 다물고 먹으란 저 새끼. <laughs> 윙크. 이거 맛있어? 어, 맛있는 살 남아있어요, 여러분. 아, 아따가, 아따가. 내 동생이랑 닮았다. <laughs> 동생이, 동생분이 아주 좋으신 분이네요. 엄청 닮았다. <laughs> 동생 사진 한번 봅시다. 닮았나? 오늘 그래 많이 드시네요. 근데 이것까지만 먹으려고. 이거 빼면은 이제 다 뻑뻑이들이야. 뻑뻑이들은 제 동생 스물한 살 키 백팔십사, 몸무게 칠십팔인데 키도 저랑 비슷하네요. 머리 색깔 존똑. <laughs> 동생 스물한 살이면 저 따라했나요? 그 새, 그, 그 새끼 어디, 어디 학교야? <laughs> 일진놀이. 고소하겠습니다. 그 새, 어, 죄송합니다. 근데 그 새끼라니. 거기다 간호사입니까? 간호대. 저는 크아대. <laughs> 아, 근데 <laughs> 내, 내 배에 들어간 게 몇 칼로리야. 이거 뻑뻑이 이거 윙크 아까 주려고 남겨놓은 거 윙크 좀 줘야지.
윙크 먹고 싶어? 그러면 이거는 제가 치킨을 잠시 치우고, 아, 사진 보여주세요. 사진 보여주세요. 이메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걸로 보내주시면 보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한번 나, 나, 어, 나 너그로 고수. 잠깐만 여러분. 치킨 잠깐 치워놓고. 내 맘 표현하게. 윙크도 먹고 살아야죠. 잠깐만. 일로 와. 그러니까 일로 와. 안아. 야, 맞다. 우리 윙크 잘 왔는데. 잘, 잘 봐, 여러분. 기다려. 앉아. 그거 안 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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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윙크. 윙크 먹방까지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와, 잘했어, 윙크. 잘했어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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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윙크. 기다려. 먹어. 오, 입. 손. 손. 윙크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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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기다려. 기다려는 진짜 잘, 잘 교육을 했어. 기다려. 기다려, 잉크. 딴 데 봐. 딴 데 쳐다봐, 잉크. 여기 쳐다보지 마. 기다려. 먹어. 먹어, 잉크. 먹어. 이제는 그만 교육을, 그만 교육, 교육도 너무 시키면 안 돼요. 먹어. 천천히. 윙크 또 알아듣는 거 하나 있어요. 이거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윙크 형 손은 먹지 마. 잉크 일로 와. 잉크 하나. 잉크 하나. 하나, 잉크. 아, 잠깐. 미안, 미안, 잉크. 잉크 하나. 안 하면 안 씁니다, 여러분. 잉크 하나. 하나, 잉크. <laughs> 하나. 꼬리 흔들지 말고, 잉크. 하나. 앉아. 일로 와. 잉크 하나. 하나. 왜 그래, 잉크. 원래 잘하잖아. 하나. 잉크 왜 그래. 긴장했어? 하나. 하나, 잉크. 하나. <laughs> 하나, 잉크.
가자, 잉크. 안와. 가자. 이 새끼! <laughs> 혼나. 앉아. 앉아. 말 안 들어, 형 말해. 안아. 안아. 점프. 안 돼, 윙크 십구 세. 이거 나가자. 다 먹었네. 없다, 이제. 아, 힘들어. 아, 녹화는 여기까지 해야지.